욥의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러 왔는데 이제는 욥의 한마디 한마디 또 딴지 걸고 <laughs> 너 왜 그러냐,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회개하면 좋아질걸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냐 이러면서 지금 욥하고 얼마나 대치를 하고 있는지 몰라요. 한마디 하면 한마디도 안 주고 서로 그 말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욥이 지금 처음에는 뭐 형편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당하기만 했어요. 근데 욥이 하나님 앞에 이것을 쏟아내기 시작하면서부터 욥이 되게 담대하게 되고, 이게 되게 거친 표현으로 싸우듯이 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담대함을 가지고 차근차근 한마디씩 이렇게 하고 있어요. 친구들이 차라리 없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또 그것도 아니에요. 왜요? 그 친구들의 말을 들으면서 다시 나를 좀 살피게 되고 하나님 나에게 어떠한 분이신지를 생각하게 되고 그 생각하는 것들이 욥에게 지금 더 큰 담대함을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욥기를 읽으면서 욥이 되게 거침없고 담대한 느낌을 그래서도 받고 있죠, 우리가. 그 이유는 그 문제를 하나님께 쏟아내면서부터 하나님을 욥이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이 욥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마음에 느끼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지만 그 고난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고난은 지금 계속 나아질 기미가 안 보여요. 근데 욥은 지금 계속해서 뭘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하나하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인정하면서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모든 일이 좋은 동기로 시작돼도 그 초, 초심을 잃어버릴 때가 있고, 그 초심을 잃어버린 자리에서 하나님이 그 마음까지도 사용하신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나쁜 동기를 가지고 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나쁜 동기로 시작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들어쓰시면 선하게 결론 지어지게 되는 것이죠.
연금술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연금술 들어보셨죠? 연금술이 뭐죠? 연금술이라는 것은 이집트에서부터 아라비아를 거쳐서, 이집트는 아프리카 북쪽이니까 아라비아는 오른쪽으로 온 거죠. 그리고 그게 페르시아를 거쳐서 그게 유럽으로 올라가고 그게 중국까지 왔어요. 뭘 하는 거냐 하면 구리나 주석이나 이런 걸 가지고 배합을 해가지고 뜨거운 불을 열을 가해가지고 뭘 만들려고 했냐면 다른 물질을 만들려고 한 거예요. 근데 그게 다른 물질이 주로 뭐냐? 금하고 은 이런 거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상하게 이 물질하고 이 물질을 합쳐가지고 뜨겁게 가열을 하니까 전혀 다른 물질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이 물질하고 저 물질하고 섞어가지고 열을 막 가하고 이렇게 저렇게 가공을 하면 다른 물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합금이 된 거죠. 합금. 그러니까 이 다른 물질이 되는 것을 보고 이걸 조금 더, 요걸 더 가, 가미를 하면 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색깔이 막 아름답고 화려하고 번쩍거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처음에 어떤 마음인 거예요? 내가 비싸지 않은 걸 가지고 막 가공을 하면 비싼 금속으로 다시 만들 수 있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도 나도 연금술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막, 이유는 뭐예요? 자기 부자 되려고, 자기 금 많이 생산해내려고, 사람들보다 자기가 더 잘 살아보려고. 이게 이제 동기가 돼서 연금술이 막 발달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연금술 하는 사람들이 유럽 중세 시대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연금술에 골몰합니다. 그런데 좋지 않은 동기로 시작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 어떻게 쓰셨어요? 오래 천년 넘는 시간을 그렇게 사람들이 연금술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 사이에 뭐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합금 기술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합금 기술 때문에 그냥 철이 더 단단해지고 철이 더 녹이 안 슬고 철이 유연해지기도 하고 가공하기가 쉬워지고 이러면서 이제 기초, 기초 물질을 만들어내는 기초, 고분자 뭐 이런 것들의 과학이 발달하게 된 거죠. 결국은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이 이렇게 합금을 통해서 연금술의 기술의 그, 그 결과물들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은 다 자기가 잘 되려고 자기 부자 되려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사람들이 막 거기에 골몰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도 쭉 역사를 지나서 보니까 하나님이 인류의 발전에 도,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을 만들어 가셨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아요. 우리가 우리가 보기에 좋지 않은 동기로 시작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어쓰시면 선하게 결론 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기에 아, 저 사람 뻔히 그 속이 보인다. 저 사람 뻔히 그 사람 속이 아주 나쁜 사람인 것을 우리가 봐요. 그래서 그거가 우리에게 비난거리가 되고 판단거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비난하고 판단하기 이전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선한 동기가 아닌 일들, 나쁜 동기로 시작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선한 열매로 맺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욥을 보고도 친구들이 와서 욥을 막 비난하면서 손가락질할 때 차라리 그, 그 친구들이 없으면 좋을 텐데 욥이 그냥 저렇게 그냥 악을 그냥 악에 받쳐서 저렇게 하는구나. 근데 우리가 말씀을 좀 읽으면 읽을수록 어때요? 욥이 그 친구들의 그런 고난, 판단, 정죄하는 것 때문에 결국은 처음에는 막 마음에 어려움이 있지만 여전히 고통은 계속되고 있지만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는 이유가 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 친구들의 선한 동기가 아닌 것. 처음에야 욥을 위로해 주러 가자 이런 어렴, 어렴풋한 어설픈 선한 동기로 갔지만 욥의 그 모습을 보면서 막 비난한 것처럼 그들이 이제 하고 있는 그 말들은 위로의 말이 아니라 판단하고 비난하는 말이 됐잖아요. 그런데 그 말들을 하나님이 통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욥을 다루시고 욥을 온전하게 세워가시는 데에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가 봤을 때 아, 저 속이 너무 뻔히 보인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문제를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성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로 토스하는, 하나님께로 그대로 건네드리는, 내가 그것을 받고 내 마음에 판단해서 시름시름 앓거나 분노를 못 이기거나 답답해하거나 이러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께로 올려드리는 과정이 뭐라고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이렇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그냥 건네드리면 되는 거예요. 금식 안 해도 돼요. 뭐 몇십, 몇십 년 동안 기도 안 해도 돼요. 그냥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 제 마음에 이게 담기지가 않네요. 제 마음에 이게 자꾸 판단이 되고 미움이 되고 섭섭함이 되고 이걸 그냥 그대로 하나님께로 건네는 거예요. 그대로 하나님께로 건네는 믿음의 기도, 지금 욥이 하고 있는 기도인 것입니다. 성경 보십시오. 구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들이 그렇게 비난하면 할수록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얻는다. 어디서 오는 힘이에요? 그 비난과 판단을 그대로 하나님께 패스해드리는 거예요. 건네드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힘을 얻는다. 십일 절에 보십시오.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다는 거예요. 상황은 그게 맞아요. 그런데 십오 절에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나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를 하나님께 그대로 패스해 드렸더니 하나님이 나의 희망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위로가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문제를 패스할 때 내가 받아 누리는 은혜가 이 희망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우리는 나쁜 동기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볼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든 소화시켜 보려고 꾹꾹 누르기도 하고 어떻게든 그걸 내가 감당해 보려고 좋은 쪽으로, 아니에요. 결국은 그게 다 나중에 눌리고 눌려서 폭발을 하더라고요. 그냥 하나님께로 그대로 건네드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너무 중요해요. 지금 우리의 형편들을 좀 손꼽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지금 내가 소화시키지 못하는 것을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끙끙 앓고 있는 건 아닌가. 그냥 하나님께 그 마음을 그대로 전해드리는, 하나님, 제 마음이 이렇게 답답합니다. 제 마음이 이렇게 절망스럽습니다. 제 마음이 이렇게 혼란스럽습니다. 제 마음이 이렇게 원망스럽습니다. 제 마음이 이렇게 분이 납니다. 제 마음이 이렇게 억울합니다. 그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어드림으로 하나님의 결론 되어지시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하나님께서는 투명하지 않은 동기로 되어지는 일까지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하나님이 들어쓰시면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욥을 향하여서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그 상황들이 욥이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이유가 됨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나에겐 희망이 다 끊어졌으나 주님이 나의 힘이 되신다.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신다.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께 건네드리는, 하나님께 흘려, 흘러보내는 우리의 믿음의 간구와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가 성결한 다음 세대가 세워지는 이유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 또 양평 땅과 개군 땅이 거룩해지고 구별될 수 있는 이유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정희 성도님, 양선희 집사님, 이명희 목사님, 우리 장정란 집사님, 우리가 입을 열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우리 환우들의 형편과 사정을 잘 아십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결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마음 병문요양센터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또 우리 지난 주일날 함께 예배드리셨던 우리 허무수 어르신, 하나님 이제 또 입을 열어서 주일날 오시라고 초대했습니다. 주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주님의 그 선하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